안녕하세요. 사이트에 번역 기능을 심었을 때 번역이 될 문장을 어떻게 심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header를 보시면 번역을 할 수 있는 메뉴가 심어져 있는데요. 먼저 관리자 페이지에 로그인 하신 후에 맨 위에 보이는 Translate 페이지 클릭을 하셔가지고 편집 화면으로 들어와 주세요. 여기 보이시는 한글을 마우스를 올리시면은 왼쪽에 아이콘이 활성화되는데 그 중에 이 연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왼쪽 탭에 이 영어 문장을 심을 수 있는 이 탭이 활성화가 됩니다. 여기다가 이 한글 문장을 어떤 영어 문장으로 번역을 할지 그 문장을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미리 준비한 예시 문장을 넣어봤고요. 그 위에 세이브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이 단락이 영어 문장으로 번역이 될 수 있는 상태가 됐고요. 그리고 이 앞에 아직도라는 단어도 클릭하셔가지고 예시 문장 테스트로 넣어주시고 저장 눌러주시고 이 밑에 세부 문장들도 연필 버튼 누르시고 여기다가도 예시 문장을 넣어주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랫부분들도 똑같이 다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럼 이 저장을 한 게 어떻게 보이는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메뉴에 마우스를 올리고 밑에 English 버튼을 눌렀을 때 번역을 해준 영어 문장으로 잘 번역이 되었습니다. 밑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